이시우 캠핑 오니까 좋아요?
네.
얼마나 좋아요?
많이 좋아요.
아빠도 많이 좋아요.
나도요.
안녕하세요, 슈파tv 슈퍼퍼입니다. 인사해야지, 슈맘님. <laughs>
슈맘님이 슈맘이에요.
아. 자, 오늘은 어, 부산 해수욕장에서 에이스캠퍼 어, 팀장님들하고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악연인지 뭐 인연인지 모르겠는데 캠핑카에 이상이 있어서 고쳐주시러 여기까지 오셨어요. 그래갖고 캠핑카 수리는 금방 끝났어요. 어렵지 않게. 작은 문제였는데 냉장고가 안 되고 뭐 깜빡이 안 되는 건데 여기 팀, 기술종 팀장님 오셔갖고 금방 고쳐주시고 제가 멀리까지 오신 보답으로 대게를 대게 많이 준비했습니다. 예, 그걸 얼른 얼른 하나씩 식기 전에 앞에 접시 하나씩 드시고 시작하세요.
아, 예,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자, 먼 길 수고하셨습니다.
아,
뭐, 뭐 위하여 뭐 할까요? 에이스 칠이공을 위하여 할까요?
그럴까요?
예, 알겠습니다.
예, 에이스 칠이공을 위하여!
야!
야, 이시우 위하여! 음! 무슨 짓들을 하시는 거예요? 왜 돌려서 마셔요? 상노인네랑 술 마시는 것처럼.
아, 그건 아닌데.
어머, 이게, 이게 어딨어 세상에?
노인네지 여보. 아닌 건 아니.
아유, 상처받으셨어.
몇 분이시?
돌려서 드시면 어떡해요? 그냥 편하게 담배도 맞담배지라고 그러는 사람 나 사야지. 저 마음은 이팔 청춘입니다.
왜 여봐.
요거 요거 요걸 빼드시면 돼요.
어?
긁어서.
아, 예.
아우, 에스프레소네 이거. 없어. 전기부자. 에어컨 돌리고 실컷 썼는데도 아직 구백 암페어의 전기가 남았습니다. 어?
이시우 일어났어? 이쁘게 얘기해야지.
네. 왜 다 치워놨어?
깨끗하게 타고 다니라고 시우. 눈 뜨자마자 유튜브 또 보는 거예요?
아,
유튜브 좋아?
아.
유튜브가 좋아? 아빠가 좋아?
그보다 아빠가 다 좋아.
유튜브랑 아빠랑 좋아?
아.
아빠보다 유튜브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아.
어, 쟤, 쟤는 왜 아침부터 뺑뺑 계속 돌지? 비행기! 민폐도 가지가지다. 자, 에이스 칠백이십에서 첫날 밤을 보내고 어, 이제 나왔습니다. 어, 이시 안녕. 아, 어, 되게 편하게 잤어요. 어, 침상이 넓어서 각자 따로 잤는데 되게 편하게 잤습니다. 여기는 구산해수욕장 야영장이에요. 돈을 내고 이용하는 곳이에요. 그 전기 쓰면 삼만 원, 주차만 하면 이만 원. 그래서 저는 이만 원만 주고 지금 주차를 해서 이렇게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 되게 조용하고 좋아요. 여기 캠핑장이 이렇게 오토 캠핑을 할 수도 있고 전기도 꼽을 수 있고 이쪽에 카라반도 하루 빌릴 수 있어요. 성수기 하루 이십만 원, 좀 비쌉니다. 그리고 안에 저렇게 텐트를 치고 저렇게 솔밭 사이에서 또 캠핑을 할 수도 있고 화장실, 세면장, 뭐 개수대 다 있어요. 이렇게 다들 캠핑들을 하고 계십니다. 좋죠? 자, 부산 해수욕장에서 일 박을 하고 구동심 식당이라는데 전복죽을 <laughs> 구동심 식당이라는데 전복죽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전복죽을 먹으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시우 출발! 밥 먹으러 가요.
출발!
없어졌네? 일단 알겠습니다. 자, 동심식당 다 왔어요.
차가 들어가나요?
자, 안녕하세요.
여기 앉아야지. 시 이거 먹을까?
음, 진짜 맛있다. 전복죽 지금까지 먹어본 게 제일 맛있네. 여기는 후포항 주차장입니다. 음, 스텔스 모드 아닌 스텔스 모드로 여기 차를 세워놓고 쉬고 있어요. 슈맘님하고 슈는 자고 있고. 이게 차가 편하니까 단점이 돌아다니질 않고 차에만 있네. 주차, 주차장에 대놓고. 이럴 거면 집 앞에서 놀지 여기까지 왜 왔지? 여기 울진에서 오늘 이제 철수를 해서 영덕 가서 하루를 자려고 해요. 어, 영덕 가서 자고 내일 이제 청주로 복귀하는 그런 일정입니다. 이게 보수만 사과처럼 동그랗지가 않고 굴곡이 있네. 이게 깎는 게 아니라 조각을 하는 느낌이 드는데?
여행을 다니는 건지 먹으려고 다니는 건지 모르겠네.
내가 또 집에 갈 거야.
집에 안 갈 거야. 좌판만 있으면 뭐 파는 데만 있으면 일일이 다 들리네. 아주 그냥, 그냥 아주. 뱃속에 애기가 먹고 싶다고 맨날 거짓말하고 씨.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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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수수 말고 또 다른 거 또 사는 거 봐. 저봐 저봐.
옥수수다.
옥수수 좋아해요 이시우?
네.
알았어요. 엄마가 사온다고 했어요.
아빠.
하는 집 보니까 엄마가 저 복숭아를 짝으로 사올 것 같지 않아?
응.
그렇지? 얼마야?
어떤 거?
옥수수.
옥수수 네 개 오천 원.
안 비싸다.
그 정도야 원래 거의.
시우 옥수수 좋아해요?
네.
아빠 보면서 얘기해야지. 시우 옥수수 좋아해요?
네.
<laughs> 엄마랑 옥수수 먹어요.
먹자.
자, 차내에 계신 승객 여러분, 출발하겠습니다. 안전벨트를 꽉 묶어주세요.
네.
안전벨트를. 이시우 출발!
출발! 와, 뜨거워.
이시우 비가 와. 큰일 났네. 비 와서 어떻게 가지? 영덕 대게거리에 다시 왔습니다. 예전에 마스터 끌고 한번 왔었는데 어, 두 번째 오니까 이제 확실히 길도 좀 낯이 익고 좋네요. 바다는 영덕 바다가 제일 이뻤어. 비가 와요.
비가 와요.
비가 많이 와요.
많이 와요.
엄청 와요.
와요.
끝.
야, 바다가 이렇게 잔잔해? 이렇게, 야, 강인데? 그때 왔던 바다랑 다른데?
우와, 강이다.
강의.
도착을 했습니다. 영덕이에요. 이시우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
도착! 토끼다.
꽃게가 있네 또.
아, 꽃게는 이제 그만 먹어야 돼, 시우야. 어제 삼십만 원어치 먹었어. 꽃게를 또 먹으면 안 됩니다.
맛있다.
큰일 나요.
그래요.
자, 의자를 돌려볼까 나는?
아짜. 옥수수 먹고 있었어요?
아빠.
아. 세상에서 제일 예쁜 이시우예요.
네, 주세요.
세상에서 제일 예쁜 이시우지요. 영화나 한 편 볼까? 티비 한 번도 안 켜봤.
근데 티비가 리모컨이 안 되던데.
엄마, 나 무서워.
이시우 아빠가 요리를 할 거예요.
아빠, 아빠, 싫어.
뜨거워 위험해 아야 할 수도 있어. 아빠는 경고했어.
오이 안 좋아해.
시우 오이 싫어해? 엄마도 오이 싫어하는데.
나도 오이 싫어해.
아빠는 좋아해. 양배추는 좋아해?
아니.
모든 게 순조롭게 아무 문제 없이 잘 진행되고 있어. 정말이야. 짠, 잘 비벼지고 있어요. 음, 색깔이 나오고 있어. 시우야, 색깔이 나오고 있어. 쫄면의 색깔이. 일단 view는 뭐 그냥 그렇지만. 오늘의 저녁은 슈파표, 슈파파표 쫄면, 쟁반 쫄면이 되겠습니다. 짠! 안녕?
응, 배고파.
어, 미안한데 니 건 없어. 다 사먹다가 처음으로 해먹는 것 같은데? 오늘 저녁은 요걸 먹고 이따가 밤에 야식으로 먹을 떡볶이를 사왔어요. 쫄면 남은 거랑 양배추를 넣고 떡볶이를 할 생각입니다. 이 야채랑 같이 비비면 야채에서 물이 빠져갖고 따로, 저는 따로 비빕니다.
완쫄.
완쫄 클리어 완쫄 오 인분. 아, 매워. 여보, 내가 설거지 밥하고 설거지하고 치우고 하는 게 불만은 사실 없어, 진짜로. 근데 왜 당연시 내가 하는 거 같이 됐지?
그래서 내가 하잖아.
나 집에서 자기가 하긴 하는데 이제 이제 하긴 집에서 자, 당연시 자기가 하나?
어.
어, 그럼 내가 조용할게.
완벽하지? 요리부터 마무리까지. 뭐 하고 있어?
여기 가고 있어. 우와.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좀 쓰다. 여보, 여기도 해녀가 있다. 뭘 잡는지는 내가 모르겠고 어쨌든 해녀는 있어. 좋은 아침입니다. 이제 가야 되는데 시우가 아직 안 일어났어요. 이 캠핑을 다니면 이게 좋은 거예요. 별거 없어. 풍경, 경치가 끝내줍니다. 제가 예전에 유로마스터 탈 때 그 마스터 차량의 장점은 개방감이라 그랬었어요. 그러니까 창문을, 창을 이렇게 열어놓고, 창문을 열어놓고 바깥을 보면 어, 그 경치가 너무 좋다고. 근데 이 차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차도 개방감이 좋아요. 이렇게 앉아있으면, 여기 이렇게 앉아있으면 창밖으로 바다가 큰 창으로 저렇게 다 보입니다. 이쪽까지도. 그러니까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단점이라면 차 안에가 너무 편하고 그러다 보니까 여행을 와서 나가지를 않아요. 이 안에서만 슈 한 발짝도 안 나갔지. <laughs> 이 안에서만 먹고 놀고 자고. 근데 이제 아, 아마 차를 처음 받아갖고 좋아서 그러는 것 같고요. 좀 시간이 지나면 놓고 여행도 다니고 하겠죠. 어, 킥보드는 정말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심부름을 몇 번 했었는데 밤에 걸어갔다 오면은 한, 한 십오 분, 이십 분 거리를 한 일, 이 분 안에 빨리 왔다 갔다 하면서 뭐 물도 사오고 심한이 심부름도 하고 했죠. 캠핑 오면 의외로 이렇게 그 슈퍼 갔다 올 일이 잦아요. 편의점 갔다 올 일이. 생각, 생각하지 못하게 이게 없고 저게 없고 하는 게 많아서 킥보드는 추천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샤워를 했는데, 아, 여기 뭐 집에서 샤워하는 느낌입니다. 아, 좋네. 이거는 뭐 유독 에이스 칠이공, 에이스캠퍼 에이스 칠십이 좋다라기보다 C타입 캠핑카의 장점을 지금 만끽하고 있는 거죠.
자꾸 해주세요.
어쩌쩌쩌, 어떻게, 어떻게 해줄까요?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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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비행 이렇게 비행기 나올 날 날.
이렇게 비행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시우한테 날라오게 해줄까요?
네?
예.
네!
이제 집에 갈까요?
아니.
더 놀고 싶어?
응.
많이 놀았잖아.
응, 안 놀았어.
시우 캠핑카 좋아요?
네! 나 좋아해.
바다에 안녕해야지.
바다야 안녕.
바다에 안녕.
Empty hearts and neon lights, they're playing with my mind. Gotta get out of here tonight. Oh, I wanna run off and fly. And I'll tell myself it's fine to be alone, just to find somewhere that finally feels like home. Oh, oh, oh. I hate all this overthinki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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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he more I swim, the more I'm sinking. Take me to a world of silver. No more heartbreaks, tears, painkillers. Take me somewhere unfamiliar. Bring me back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
야, 안녕하세요.
자, 그럼 출발!
출발!
하기 전에 아빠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아, 배가 아파가지고. 아, 미안해. 아빠 화장실 갔다 올게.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금방 갔다 올게요.
안녕!
어, 미안합니다. 어, 금방 갔다 올게요. 죄송합니다. 자, 그럼 진짜로 갈 거예요, 이지호. 자, 그럼 청주까지 이백사 킬로미터. 영덕은 올 때마다 좋은 것 같아.
또, 또 오고 싶어요.
또 와요? 알겠어요. 이시우도 또 오고 싶어요?
응, 네.
알았어.